이거 껴봐서. 근데 거기 더 올라갈라나요? 한번 올려보고. 예.
저쪽 옆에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비석이 있어가지고 이, 이 걸리니까 저기 지금 저기 그 표지 설명하는데 앞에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항상 입구에 놓잖아요.
그쵸.
예?
예.
몇 개만.
네.
아니, 저 놓네 저쪽에다.
아, 있어?
아니, 있는 게.
이거는 안 올라가.
이거 반 접어요.
신발 여기 놔둘게요.
네. 이것도 날라다니.
칼이 이거 수박 칼이에요?
선생님 이거예요, 마이크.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설가 서해 최학송 구십삼 주기 추모문화제 및 상석 건립 행사의 사회를 맡은 최성호입니다. 예, 저는 저기 밑에 망우산 마을공동체 마을가이들 회원으로 있습니다. 우선 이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우선 참석한 분들은 서해 최학송 소설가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자리에서 서서 묵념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묵념 바로. 예, 첫 번째 순서로 소설가 서해 최학송 묘지관리인으로 활동하시는 정종배 선생님으로부터 오신 분들 소개와 서해 최학송 소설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오늘이 아마 그 제가 추모 문화제를 시작한 지 이제 열 번째입니다. 십오 년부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아마 날, 날짜는 제일 앞선 날짜입니다. 대체적으로 칠월 구일 후반부에 있는데요. 오늘은 칠월 오일입니다. 어, 장마가 이렇게, 어, 마른 장마여가지고 기후 변화로 인해서 엄청나게 더우신, 더운 날씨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을 소개하시면은 먼저 단체로, 어, 중랑구청, 어, 영원한 기억 봉사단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그 중랑문화원의 중랑향토문화 해설사분도 함께 겸해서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번 다 해요.
아, 그 다음에 중랑문화원에 어, 제가 강사로 했었던 중랑, 아, 어, 아, 망우본동의 망우산 마을공동체 마을과 아이들 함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강사로 했던 중랑 망우 역사 문화 글쓰기반 함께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중랑구청 망우리 공원과의 그 이복현 과장님과 김소연 팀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대박님,
그 다음에 양주에서 그 문화 콘텐츠 교수로 어, 퇴임하신 유, 유영덕 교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본 관음사 보화종루 개보수 기획위원이신 강경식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박이정 시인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향 형님 그 정정원 감리사 토목관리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훈고 제자 윤경석 지금 이제 엘지그룹의 안전 보안 담당 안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밖에 이제 오늘이 그 칠월 첫날이라 오신 분들이 그 다른 행사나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 많은 그 전화와 응원, 카톡이나 전화 함께 했습니다. 아, 여기 이제 최학송 이, 어, 이분은 저 천구백일 년에 태어나셔 삼십이 년에 돌아가셨는데요. 어, 이분이 이제 그 우리나라 신경향파, 그러니까 카프죠. 카프 문학의 전반기에 활동하신 분이신데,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졸업, 졸업을 못하고 뭐 끝났는데도 우리 문학사에서 큰 획을 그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 자체가 춘원 이광수의 그 서간 편지 형식으로 문학을 공부했는데, 이분이 열 살까지는 잘 살았어요. 서울 근교에서. 그런데 이제 열 살 이후로 그 집안에 이제 풍비박산이 나가지고 아버지가 만주로 이제 떠돌게 됐는데, 이분이 청소년 시절에 만주를 가게 됐어요. 가게 됐는데 이제 엄청 고생을 했는데, 거기에서 만난 친구가 전남 영광의 시조시인 조운이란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함께 떠돌다가 이제 여기 왔는데, 떠돌면서도 이분이 이제 수없는 이제 책을 읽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춘원 이광수의 편지 형식으로, 어, 이렇게 이제 문학 공부를 해서 어, 그냥 무턱대고 서울을 온 거예요. 춘원 이광수 찜을 믿고. 그런데 춘원 이광수도 그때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저기 봉선사, 양주 봉선사의 운호 스님, 춘원의 육촌 동생 거기에 이제 주지로 있는 그쪽으로 <laughs> 보냈는데 두 분이 다 성질이 까칠해가지고 싸워가지고 삼 개월 만에 나왔는데 그때 마침 이제 조선문단지란 잡지를 방인근이란 분이 이제 그 유산으로 받은 삼만 원으로 조선문단지를 사서 거기에 이제 이분이 일종의 이제 사한으로 들어갔어요. 사한으로. 그런데 이분이 이제 능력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에, 에, 기록을 하면서도 문학을 계속 공부해서 이분이 이제 일 호로 우리 문단세에 남긴 게 조선문단이라는 잡지가 추천제를 시도했는데 일 호에 일 호 작가예요. 그 이후에 차만식, 뭐 박하성, 쟁쟁한 소설가들이 조선문단지를 통해서 문단에 데뷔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조선문단지 추천제 일 호고, 그 다음에 조선영화협회에서 이분의 소설 홍염을 최초로 상영을 하려고 제작에 의뢰를 하고 기획을 다 했는데 그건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이 년에 돌아가셨을 때 문인장, 최초로 문인장을 해서 미아리 공동묘지로 어, 안장할 때 그 당시 서울의 자동차가 오백여 대였답니다. 그런데 이분 행렬에 사오십 대가 따를 정도로 그 당시 이분을 이제 인정하고 어, 이렇게 에, 이 활동한 영역은 팔 년 정도밖에 아니에요. 팔 년밖에 아닌데 이분이 이제 그 당시 이십 년대 문학가들은 대부분 다, 아, 다양한 장르를 다 했는데 이분은 희곡 말고는 모든 장르를 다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돌아가시니까 추모사를 그 당시 쟁쟁한 가람 이병기, 심훈, 뭐 조운, 여기 지금 망우리에 묻혀있는, 어, 전세, 전재수란 분조차도 이분에 대한 추모의 글을, 추모시를 신문에 연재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높이 인정하는 것은 뭐냐면, 그 윤동주 묘지를 최초로, 어, 이제 국내로 한 일본, 어, 그 윤동주 연구가 지금 현재 한국문학관의 이만여 점의 자료를 기증하신 분이 있어요. 마사오 교수. 그분이 이분에 대해서 높이 인정을 해서 최초 연구는 이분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서울대 김윤식 교수 같은 경우는 이십 년대 우리 글에서 의병이란 단어를 전혀 찾을 수 없는데 이 최학송의 글에서는 의병이란 단어를 썼다. 높이 인정을 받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삼십이 년대에 미아리에 묻혀 계시다가 오십팔 년도에 이쪽으로 오셨을 때 성북동 비둘기 김광섭 시인이 주도해서 여기 모셨는데, 그 당시 이제 오십팔 년도에 묘지 관리인이 시인 이광, 김광섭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천이 년도에 여기 다니면서 이 묘지 끝을 보고 올라와 보니까 제가 사진에 올린 그와 같은 묘 형태로 이루어져서 이천육 년도에 최초로 제가 비밀통장, 집사람 몰래 비밀통장을 만들어서 봉분을 세 번 해드렸는데, 세 번째는 저희 고등학교 동기가 사업한 친구인데 봉급쟁이가 이렇게 남몰래 일을 한다 해가지고 세 번째는 친구가 후원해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가, 묘 상태가 지금도 이렇게 이제 이끼 이렇게 많이 끼고, 또 지금 현재 기업 봉사단 이름, 어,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협조해가지고 이와 같은 형태의 묘역을, 어, 이루고 있습니다. 하여간, 어, 여하간 어떤 형태든지 뭐 백 년, 이분의 백 주년 때 조그만 학술대회라도 할 의향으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받은 후원금은, 어, 관음사 보화종루, 개보수 그쪽으로 다 넘겼습니다. 그 중에 특히 구상 선생님의 따님, 그 구상 선생하고 이중섭, 여기 묻힌 이중섭과의 관계는 아시죠? 어, 그 구상 선생님의 따님이, 어, 이중섭이 그린 태인의 가족, 구상네 가족의 그림을, 어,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십사억으로 인수를 했어요, 작년에. 그런데 그 천만 원을, 어, 관음사 보화종루에 이렇게 후원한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어, 최학송과, 어, 여기 망우리에 묻혀있는 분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에 작시한 안석영이라는 분 있죠. 안석영과 함께 카프 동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의 주검을 사망진단서에 사인한 분이 유상규, 그 도산 안창호 선생이 망우리에 묻히게 된 계기인 유상규 경정의전 의사가 사망진단서를, 어, 이분, 어, 사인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분의 아드님 채택이란 분이 아버지, 그러니까, 어, 이분은 이제 아들 두 분을 남기셨는데 한 분은, 어, 전남 영광에서 이제 폐병으로 돌아가셔서 거기에 묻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둘째 아들이 이십구 년생 둘째 아들이 북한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가지고 김일성 대학을 졸업하고 팔십오 년도에 당시 김형직 사범대학의 학부장을 했어요. 준 박사로. 그런데 그분이 이제 자기 아버지, 그러니까 신상옥 감독과 최은희 여배우가 북한에 있을 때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신상옥 감독을 불러서 이분의 대표작 탈출기를 영화화해라 해서 영화를 제작해서 북한 전역을 돌렸어요. 그런데 둘째 아들 입장에서는 옛날로 말하면 성혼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자기 집 가게, 자기 아버지 최학송의 일대기를 조, 어, 북한의 조국이라는 어, 잡지에 수록했어요. 거기에서 이제 이분의 죽음을 어떻게 말했냐. 길거리에서 가다 그냥 죽었다 이렇게 했는데 이분의, 이분은 저 헌혈도 하고, 어, 병원 기록이 정확하게 남겨 있어요. 이분의 병상, 투병 일지 자체가. 그런데 이분 아드님 입장에서는 이제 미화, 북한 입장에서 미화하려고 길거리에서 돌아가신 걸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이분은 이제 계용묵 선생 계시죠, 여기 소설가. 그분하고는 연배가 비슷한데 계용묵 선생이 이제 자기가 문단에 먼저 데뷔했어요. 그래서 매조지하려고 춘원 이광수 추천사를 받으려고 조선문단지에 투고했는데 이분이 추천사를 써줬어요. 그것도 추천사를 잘 썼다가 아니라 그냥 어쩔 수 없이 내가 추천사를 써준다 이런 형태로 쓰다 보니까 살아생전에 계용묵 선생하고는 앙숙이었어요. 앙숙. 그런데 이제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계용묵 선생이 후원금, 그 다음에 이제 문단 이런 작품 정리를 해 주셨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분은 저 인상은 뭐 아주 얼굴도 시커멓고 등치도 크고 아주 호걸상인데 성격은 굉장히 그 여러 어 인사 여러분과 이렇게 교류한 어, 무골호인이라고 이렇게 평, 정평이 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또랑 시인이 어떤 인연으로 어, 이렇게 인연을 맺어서 여기까지 왔는지, 통일이 되면 이분의 그 평양의 손자 다섯 분이 대학 나오고 평양에 살고 있다고 둘째 아들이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어, 남북 관계가 좋아지면은 손자, 손녀들이 여기 와서 어, 이렇게 성묘하는 그런 날이 오기를 어, 기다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간단하게 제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헌 순서입니다. 초헌가는 중랑구청 망우리공원과 이복현 과장님과 팀장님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네, 올라오십시오.
예. 네, 죄송합니다. 망우리공원과 과장님 이복희 님이신데 제가 이복현이라고 말씀드렸네요. 예, 죄송합니다. 이복희 과장님, 예, 죄송합니다.
신발을 벗어야 되나?
아, 그냥 예, 올라오시면 함께 오십시오, 팀장님. 네, 함께 오십시오.
신발을 여기다 벗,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술을 한 잔.
아니, 저 먼저 하시고.
아니, 술, 술 받아서.
네, 올라오시면은.
이게 예, 그렇게
돌려야 되는데 어떻게 그냥 그냥 할까요?
그냥 서서 묵념만 하시죠. 네.
예, 다음 순서는 축문 낭독 순서입니다. 축문 낭독은 정종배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축문은 저기 어, 차, 차형 <laughs> 저기를 현대식으로 했습니다. 유세차 이공이오 년 칠월 오일 묘지관리인 정종배 감소고우 이천이 년 서해 최학송 소설가의 유택을 확인한 후 세 번에 걸쳐 묘역을 단장한 후 추모문화제를 치르면서 늘 미안한 마음에 에, 마음에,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에야 조그만 상석을 놓아드립니다. 이에 상석을 근수하고 간략하게 제주를 마련하었사오니 굽어 살피시고 흠향하옵소서. 상향.
예, 다음은 아헌 순서입니다. 아헌가는 중랑구청 영원한 기억 봉사단과 중랑문화원 향토문화해설단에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예, 함께 이렇게 쓰십시오. 함께 오시면 네, 회장님이
아니요, 여기 단장. 같이 기억봉사단 단장, 단장님 했어요.
목례를 하시고
차려.
표지하고 또
해야 돼요? 마시면 안 되는 거죠?
세 번에 자르라 그러던데.
예.
이거. 어, 자르고 세 번에 나눠서 자르라 그랬는데.
네, 다음은 시낭송 순서입니다. 홍신앙 씨 시낭송가이신 홍승래 시낭송가님으로부터 서해 최학송 추모시 낭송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홍승래 선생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영광 양반이여라우. 정종배. 시조시인 조운이 삼일 혁명에 들었다가 만주로 줄다름 쳤는데 만주벌판 어디서 떠돌뱅이 문학청년 최서해를 만난다. 자취 동갑으로 뜻이 맞은 두 청년은 북풍한설 몰아치는 만주와 시베리아 벌판을 갈팡질팡하다가 국내로 돌아와 금강산과 해주와 개성의 옛 자취를 돌아본다. 이십팔 세 때 세 살 미친 조운의 막내 누이 조분녀와 결혼한 망우리공원 서해 최학송 소설가. 한 살 많은 처남 조운은 매제 서해가 죽자 서해야 분녀야 라는 시조를 썼다. 서해야 조운, 무릎 위에 너를 눕히고 피 식은 걸 굽어볼 때 그때 나는 마지막으로 무엇을 원했던고. 부디나 누이와 바꾸어 죽어다오. 가다오. 누이가 죽어지고 서해 내가 살았으면 죽음은 서러워도 삶은 설지 않으려던 이 서름 또 저 서름에 어쩔 줄을 몰랐어.
늙으신 어버이와 젊은 아내, 어린 아이, 이를 두고 가는 죽음이야 너뿐이랴. 네 살 때 나도 아빠를 잃었다. 큰 서름은 아니요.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해보지 못한 서름. 천고에 남은 말을 뼈맺히는 한일지니 한마디 더 했더라면 어떤 얘기였을꼬. 한마디 더 했더라면 어떤 얘기였을꼬.
다음 순서는 종헌 순서입니다. 종헌관은 중랑문화원 중랑망우 역사문화 글쓰기반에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안녕.
예, 제는 끝났는데 혹시 최, 서해 최학송 선생님에 관한 뭐 인연이라든가 여기 참석하게 된 계기 뭐 그런 부분 등에 대해서 혹시 하고 싶으신 분, 말씀하고 싶은 분 계신가요? 마이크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나 찍어서 드릴까요? 예. 하여튼 지금 없으신가 보네요. 예, 우리 정종배 선생님도 아까 제가 회원으로 있는 마을가이드 회원이시기도 하고 몇 년 전부터 해마다 마을가이드 차원에서 후원도 하고 회원들이 참여해 왔는데, 예, 올해는 조금 회원이 적게 온 것 같습니다. <laughs> 내년에는 좀 더 많이 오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머지않아 육 년 지나면 또 백 주기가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 상석은 여기 작년에는 없었는데요. 올해 정종배 선생님께서 사비를 틀어서 이렇게 마련해 주셨다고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말씀이 없으시니까 어, 저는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고, 예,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오늘 추모문화제와 상석 건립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내년에도 여기 오신 분들은 꼭 오시고요. 좀 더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좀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정종배 선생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
아, 단체 사진은 예, 정종배 선생님한테 넘기면 알아서 예. 나머지는 진행입니다.
네, 오늘 저 프랭카드를 준비했었는데요. 어찌 보면 제가 피곤해서 이렇게 잠을 일찍 잠자다 보니까 식구들이 준비했는데요. 옆에 세워놓고 빠뜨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이 피자는 매년 이렇게 하는데요. 또 저희 청량고 제자 아, 김남규 군이 그 이렇게 망우역 앞에서 이 년 동안 과일 장사를 했어요. 노점으로. 그때 기반을 닦아서 지금 현재 어, 저기 정릉 입구에서 올림픽 피자 정릉점을 운영하는데요. 매년 이렇게 협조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laughs> 많이, 그 다음에 제가 상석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저 백 킬로그램짜리라 해가지고 도저히 상상을 불허해서 좀 작게 했더니 평상시 이분도 이제 답답하게 사셨는데, 가난하게 사셨는데 상석까지 그래 초라하게 이렇게 작다 보니까 제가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더욱 듭니다. 아, 서울, 어, 이제 망우리에서 이제 굶어 죽은 분이 두 분 계세요. 누구냐면 어, 이중섭과 최학송 두 분입니다. 이제 일명 우리가 말하는 환장에서 죽, 죽는다고 그러죠. 환장. 환장이란 말이 굶어가지고 창자가 꼬이는 겁니다. 그런데 두 분 묘역에 다 이제 여기 보면은 이게 개암나무인데요. 개암나무, 이게 구황 작물인데 열매인데, 에, 두 분 묘역 앞에 개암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중섭 묘역은 완전히 바뀌어가지고요, 없어지고 최학송 묘역에는 이 개암나무가 지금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것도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음, 경우입니다. 하여간 이렇게 더운 날씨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음복으로 나누셔가지고, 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간 고맙습니다.
사진 안 찍을 거예요?
아, 함께 이렇게, 이렇게 쓰십시오. 이렇게.
아니, 저 뒤로, 산소, 산소 뒤로 쭉 보세요.
저 뒤쪽으로.
예, 이렇게 쓰시면은,
예, 예. 프랭카드도 만들어 달면 되니까 붙이면 돼요.
예, 프랭카드, 프랭카드는 집에 고이 지금 뜯지 않고 있습니다.
작년에 그 떼어서 최학송 선생님 사랑합니다입니다.
아, 저, 저.
또
예, 그대로 계세요. 잠깐만. 예, 저 보시고요.
같이 오래잖아요. 왜 안 찍어?
마들, 마들, 마들.
같이 찍자고 한 거야 지금. 네, 같이 찍자고.
자, 이리로 안 보실 거죠?
아, 잠깐만요. 여기 오고. 야영열 내려갔나 봐.
하나, 둘. 했는데 수박 자르려고.
저기 밑에 정현재 기다리고 있대요 지금. 정... 다른 예, 피자 한 판을 들고 갈게요.
피자 하나 가지고 와세요. 피자.
그래, 한 판 가져가세요.
아, 그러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가서 나눠 먹어요.
국힘당이다.
피자하고 그, 저, 저, 저 음료수 하나.
아니요.